똘마니들 이리와. 할배 왔잖아. <laughs> 니 너네 그 아유 <laughs> 난리 났다. 야, 아이고 우리 햇님이 바로 왔어. 야야야, 옷 다 버려. 야, 너네 그저 와 또 물어뜯어 바지를. 하지마 하지마. 너네 그저 저 <laughs> 짱순 이모가 할매가 뭐라 그러니까 안 오고 그러고 있었어? 저만큼 써? 짱순아, 애들한테 좀 살갑게 해봐. 귀찮게 할까봐 미리서 협박하는 거지, 짱순이가. 지 곁에 못 오게 귀찮은 거지. 조용히 혼자 있고 싶어서. 응. 우리 저기 저 어제 지들 밥그릇에 물 부어놨더니 먹는 거야. 햇, 햇님이 좀 봐. 햇님아. 에이구. 응. 하랑이도 왔구나. 응, 하랑이도 왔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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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랑이 좀 봐. 응, 아이고. 아이고, 이건 누구야? 하랑이 닮으네. 응. 둘이 닮았네. 아이고. 강산이하고. 이리 와. 응, 우리 둘리. 둘리도 이제 갸름해졌어요. 얼굴이. 이러고 쳐다보는 거야. 아, 귀찮아, 그러고. 하지마, 하지마. 내려가자. 아, 할배 바지 다 버린다, 이거. 너네 저기, 저, 아유, 발에다 별거 묻혀갖고 다 올라타. 빨리 가, 빨리 가. 내려가, 내려가. 이게 왜, 왜 또 난리 쳐놨는데 굴려놨어. 이렇게, 이렇게. 내려가자, 내려가자. 어. 엄마 내려올게. 내려와, 내려와. 담비는 조용해. 시끄러. 도망간다, 복순이. <laughs> 그래도 복순이가 용해요. 애들 봐주고. 이렇게 있는 게.
지금 저기 공터 옛날에 얘네들 팔둥이들 운동하던 데가 풀이 엄청 자랐어요. 옛날에는 풀이 아예 없었잖아. 근데 얘네들 장비 덤프고 이 뽀꾸랭이 왔다 갔다 하질 않으니까 그건, 그건 그렇고, 원래는 이제 얘네들이 지금쯤이면 저 공터로 길로 이렇게 나돌아 다닐 텐데 안 댕기나 봐요. 왜 그러냐면 저 입구에 저 짱순이 있지. 짱순이 지나서 우리 저 나래 있지. 그러니까 그래서 이, 이, 이 길로 가면 돼요. 바로 바로 길이야, 요 옆에가. 근데 여기 복순이 집 뒤편으로 안 가더라고. 길로 나가봐야 좋을 게 없어요. 행동 반경 넓으니 뭐 저 밑에 농사 짓는 데까지 돌아다니면 또 이제 묶어 <clears throat> 두라고서는 항의가 들어오니까 여기서만 놀면 되지. 여기서 저까지 댕기잖아 이제 지네들이. 그나마 지금 이쪽 견사에 있는 산에는 뱀이 안 보여서 다행이에요. 있기는 있을 거예요. 근데 뱀을 제가 몇 년 전에 한 마리 딱 본 적이 있고 그 후로는 본 적이 없습니다. 두꺼비는 이제 간혹, 두꺼비는 자주 보여요. 근데 이제 어휴, <laughs> 둘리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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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우리 저 프린스, 야야야, 할배 좀 가만 놔둬. 왜 그래? 프린스 일로와. 어디 꽥꽥 토하더니 괜찮나? <laughs> 어디 눈물도 이제 많이 좋아졌네. 엄마 내줄게. 무진이 올라가 있어요. 오늘은 지금 데리고 나면 얘들 아유 저 저 까탈스러워서 우리 저 송이가, 송이 이따가 얘네들 잠자고 있을 때 내놔야 될 것 같아. 오늘부터 비가 이제 안 오니까 송이 좀 내놔야 돼. 송이가 답답해. 오히려 저기 저 슬기가 이 전번에 있을 때 더 차분하더라고. 송이는 별로 그냥 거기가 마음에 안 든 거야. 음.
우리 송이 안부를 하이드님께서 얼마 전에 물으셨는데, 에, 제가 깜빡을 했어요. 그리고 아니 그냥 제가 또 어제 멘트 하는 거예요. 멘트. 어, 멘트 하는 거지 뭐 제가 <clears throat> 송이 안부 그냥 뭐 한다고 뭐 안 한다고 굳이 그런 건 아니고. 슬기도 나왔나? 슬기야, 땅이 많이 말랐지? 어? 담비도 나오고, 그지? 어. 그렇습니다. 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여름이 좀 봐. 여름이 귀가 접혔네. 어? 여름아. 아이고, 너는 왜 그렇게 올라타냐, 둘리야. 아, 너 참. 그만 올라타. 어. 무진아, 뭘 그래 다 으깨버려. 그냥 조용히 지붕에 가 있어. 할배 목소리 나니까 전부 다들 또 달라든다. 아우. 그래도 등치 작다고 우리 저 햇님이한테 크게 괴롭히는 놈은 없어. 야야야야. 귀, 귀를 왜 그래? 강산아, 어, 엄살 부리지 마. 그거 갖고. 응? 엄살 되게 피네, 강산이 저거. 그래갖고 진투 되겠나? 응? 싸울 일도 없다마나. 그래도 저기 저 진투피가 흐르는데 그 정도는 참아야지. <laughs> 담비 좀 봐. 담비 놀아주는 거야. 응? 담비야, 애들하고 잘 놀아주네? 야, 그래도 얘, 얘 깨갱대지를 않네. 응? 우리 프린스. 너, 마, 몸무게가 어딘데 애들을 그렇게 뭐 밀어붙여. 쟤는 복순인 들어가서 <laughs> 나오질 않아.
음, 오늘도 저기 저 우리 저 어디에 의해서 춘민집 춘민이표 통조림 비벼서 주려고 지금 바로 비비면은 별 사료가 딱딱하니까 좀 물에다 불려놨어요. 어, 조금 있다가 비벼서 얘들들 강생이들 줄 거예요. 엄마한테는 안 가나 니들? 일로 와봐라. 엄마한테 가봐라. 응? 할배 줄줄 따라다니지 마. 잘 놀아준다 우리 저 담비가. 애기들이 그냥 떼거지로 몰려도 내버려두고 하는 짓이 이뻐요. 어. 응? 마치 그저 모견 어미가 이렇게 애들 놀아주고 훈련시키는 거 마냥. 그래요. 자, 애들 밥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이제 비벼봤어요. 음. 테이크는 이게 통조림이 적어 보이는 게 왜 그러냐면 만들었다가 조금 양이 적은 것 같아서 위에다가 사료를 부어서 그래요. 음. 그리고 요거는 지금 좀 전에 우리 프린스 눈물 나갈래 주사 한 방 놨는데 어제하고 오늘하고, 예, 저기도 주사도 엄청 잘 맞죠. 깽소리 하나 났네. 음, 그래요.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. 음, 그렇습니다. 얘네들 찾고 난리야 지금 밑에 와서. 저, 저 누구야, 저 담비하고 지네 엄마하고 놀다가 올라와서 난리야. 단단해. 저기 저 우리 프린스는 몸이 다들 딴 놈들도 그렇지만은 몸이 그냥 아주 요, 요 루키하고 둘이 순놈들은 일로와. 아이고 떼거지들. 내가 내려가자. 발에 밟혀. 절로 가, 절로 가.
발에 밟힌다고. 조심해. 이리 와. 빨리 들어오세요. 너는 왜, 저, 여름아, 너 왜 거기 갔었어? 이리 와. 이리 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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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오세요. 야, 이런, 이런 지기. 아이고, 강산이 저거 아주 그리 다이빙을 하고 있네. 어제보다 낫죠? 어제 비도 저거 해고 그냥 우중충 땅도 하고. 음. 어제 한번 먹어봤잖아. 이제 일곱 마리가 다 모여들었습니다. 먹고들 있거라. 니네 엄마 좀 줄게. 그렇습니다. 잘 먹네. 이제 이틀째 되니까 아주. 어제 그저 <laughs> 우리 하이드님 표 그 우리 목표는 불발난 게 영상을 찍기는 찍었는데 <laughs> 제가 우겨갖고 나중에 화낸 게 나와. 그래서 어지간하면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화낸 거 안 보여주려고, 뭐 제 진심이 그래서 화를 냈겠습니까만은, 그래서 다 삭제 지워버렸어. 지워버렸는데 그것도 그러고 뭐 간만에도 먹지만은 땅도 질컥거리고 그러니까 애들이 은근 추충거려. 그래서 그릇에 그냥 놔뒀더니 물고 한 개씩 들어가서 다 먹었어요. 어, 흡표도 먹고 송이도 먹고, 음? 우리 담비도 먹고 슬기도 먹고 다 먹었어요. 무지도 먹고 쟤네 엄마 저 문열이도 먹고 다 먹었어. 왜? 너 먹을 거야? 저거 하나 줄게. 응, 기다려봐. 잘 먹었어. 유, 잘 먹네. 벌써 다 먹어가네. 예. 얼른 먹어, 얼른 먹어. 야, 루키야, 더 먹어, 빨리. 들이대. 에휴, 잘 먹는다. 그래. 빨리 먹어, 빨리. 애들 오기 전에 빨리 먹어. 보지 말고. 그, 저 애들 오면 으르렁거려라. 그래야지. 죄송합니다. 흡표 물 가려줘야 돼. 다 난리다. 뭐, 흡표, 흡표란다. 관우, 관우. 야, 너 일로 와봐. 일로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너 아까 나와서 놀았잖아, 이 새끼야. 빨리 물고 가. 이 새끼. 일로 와. 백장군이다. 너 일로 와. 아, 빨리 물어. 바빠.
빨리 그 물고 와서 먹어. 응. 니들 기다려봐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다고. 이리 와, 담비. 담비 이거 뭐, 어. 뭐. 애들도 먹는다, 이 새끼야. 아, 너 참 왜 그러냐. 야, 가져가. 이렇게 버뜩 물고 가야지. 너는 이따 집에 가서 먹어. 애들 먹는다. 응? 담비야, 이따 집에다 줄게. 다 못 먹네. 응? 태희가. 무진아, 일로 와. 야. 들어가서 먹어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개씩 던져서 줄게요. 응? 한두 개씩. 응. 오리 목뼈를 놀아줬습니다. 너는 담비는 이따 집에 가서 먹어. 그러니까 줄 때 빨랑빨랑 쳐먹어라. 왜들 그렇게 응? 뜸을 들이냐. 다들 먹었어요. 지, 이제 저기 가서 지네 엄마 거 먹는 거야. <laughs> 어, 배들도 커. 빵빵한데 내가, 어? 배가 빵빵한데. 많이 먹었어? 어? 아이고, 배 좀 봐. 배 좀 봐. 앉아봐. 어? 앉아봐. 아이고, 아이고. 할머니 만져줄게. 담비 이리 와. 일로 와. 삐져나, 임마. 이따 줄게, 임마. 니 던져주니까 왜 안 먹으면서 그래, 임마. 그러니까 빨리빨리 줄 때 먹어야지. 빨리빨리 안 먹으면 안 준다. 일로 와. 성질머리 고약하네. 강산이도 많이 먹었나? 어? 오우, 저 새끼. 되게 싸납네.
아우, 쟤 그거 지들 준 것도 양이 많은데 엄청 욕심 많네, 먹는 거. 저기가 지금 프린스가 안 꼈으면은 말이 안 되지. 저 봐, 프린스 봐. 예. 꼬리털 빠진 놈. 그냥 들이대서 먹는 거야. 우리 저 햇님이는 나중에서 이제 또 들이대고 먹고. 내일, 내일, 내일쯤에 제가 목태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목태 이제 다 해졌어. 이제 색깔 구분들 하시겠죠? 그, 그 색깔 그대로 착용을 해줄게요. 요번에, 저번에 일곱 개 주문을 했는데 요번에는 열 개를 주문했어요. 근데 열 개 다 색깔이 다양하게 다르지가 않더라고. 응? 색깔이 좀 같은 게 한 두세 개가 있는 것 같던데. 포장을 뜯어서 본, 봤더니 택배 박스를. 야, 적당히들 보고, 와, 설거지 다 하네. 어제는 그냥 찝쩍거리고 먹더니. 얘 배 좀 봐. 어? 너, <laughs> 너는 니네 백강이 할배 닮았냐? 눈물이 왜 그러냐? 주사 놨어요, 좀 전에. 응. 주사 놓고 하이디님 표 눈물 닦는 티슈 가지고 닦아주고 다 했으니까. 얘네들은 눈이 그냥 깔끔한데. 누끼 많이 먹었어. 아이고, 누끼 좀 봐. 햇님이 장난한가 봐, 엄마하고. 햇님이 아니구나. 어, 햇님이 맞네. 응. 배부르니까 이제 만, 포만 만족이 되나봐, 태희가. 애들하고 장난을 해. 야, 저, 저, 햇님이는 어지간하면 건들지 마. 왜 그래. 어, 니들도 못 해보면서. 안 칼져요. 야물어. 조그만 해도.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맨날 그 내용이 그 내용인데, 어, 얘네들은 이제 한 오 분 있다가 담비하고 테이 넣어놓고, 담비하고 이제 안 먹은 애들 우리 몇 보, 목뼈 좀 던져주고, 어, 그리고 마무리를 지도록 하겠습니다. 큰 놈들 사려도 여태 안 줬어요. 물, 물 주고 다 해야 돼요. 예, 그렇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편안한 밤 시간들 되시고 내일 토요일도 좋은 <clears throat> 하루를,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저 누구야, 저, 저. 다른 놈 줘버려가지고 답이 주려면 너는 또 꺼내와야 되잖아. 어, 오리 목표를. 그래요.